와씨와 면상 공격인나 면상 공격. 있나? 면상 공격. <laughs> 자, 야 근데 힘 너무 쓸지 마라. <laughs> 피하면 되잖아. 아, 아 너무 무겁다니. 봐봐. 네해 봐. 피해 봐. 피해 봐. 이래 된다니까 아, 내가. 그러니까 네가 잘해야지. 와씨이말이마 이마 얼굴 가까이서 봤는데 너무 징그러운데 제가. 그러면 네가 져라. 아 어, 얼굴 이마은안 돼. 그러니까 그럼 얼굴 네가 얼굴이 져라. 되지 난 보기만 해도 잘 생겼다. 아, 뭐라 했었노? 살리빠지가한 바봐라. 뻔하다. 어, 뭐라노? 자, 하나. 어, 네가 안 넘어지려고 내리 이렇게 밀어 다니고 아이씨! 얼굴 가까이 보지 마라! 가위보아이게 <laughs> <laughs> 아, 아, <laughs> <이거> 네가 이겼다. 막았다. 미친 새끼 아이가 와, 이렇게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하는데! 병맛취가세 봤자 얼마 세다고! 아니 손이 안 펴진다고! 병맛취가 아니고 네가 병맛취 살살 치야지. 병맛취세 봤자 얼마 심판이 볼 때는.. 와멍 들었다! 진짜 멍 들었네. 그래. <laughs> 아니 게임인도 짝히고 게임 마 아니지 이걸로 때려야 되는데 인마가 그냥 쎌이 때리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빵 맞아 야, 힘을 좀 빼라 병만치를 아 진짜 아프다 죽이고 싶네 지금 안경 벗으니까 덜 받네 지금. <laughs>